많은 청소년들이 즐기는 인터넷 게임. 그러나 게임을 취미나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즐기는 것을 넘어 중독에 빠지는 청소년들이 늘어나고 있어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게임 중독은 학업과 건강한 대인관계 형성뿐 아니라 청소년기 성장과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청소년 스스로 지나치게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청소년기 게임 중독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세요. 게임 중독 진단하기. 게임 중독을 방치하면 청소년기 학업에 커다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중독 증상을 스스로 진단하고 게임 중독이 의심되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고 치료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게임이 자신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것처럼 느껴지거나 게임에 투자하는 시간과 돈이 점점 늘어난다면 게임 중독을 의심해보세요. 게임을 하지 않거나 게임 시간이 줄어들 경우 불안하거나 짜증이 난다면 게임 금단 증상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게임 외 다른 취미 생활이 없어지거나 현실 공간에서의 대인 관계가 줄어들었다면 게임 중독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시간을 줄이기 위해 노력했으나 번번이 실패하고 다시 게임에 빠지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게임 중독을 의심하고 부모님이나 선생님 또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게임 중독 예방하기. 게임은 정해진 일과를 모두 마친 후 하세요. 학교 및 학원 수업, 과제 등 반드시 해야 할 일과가 있다면 모두 마친 후 남는 시간에 게임을 즐기세요. 게임은 하루 2시간 이내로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하세요. 게임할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그 외에는 게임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주 2회 이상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게임 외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 여러 사람과 함께 활동적인 취미 생활을 즐기면 게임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임 중독이 의심되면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스스로 게임 중독이 의심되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전문 상담 기관에 문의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 게임 중독 진단 및 예방수칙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신이 게임 중독에 빠지지 않았는지 스스로 진단해 보세요. 게임은 일과를 모두 마치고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2시간 이내로 하세요. 주 2회 이상 가족 또는 친구들과 게임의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 게임 중독이 의심되면 전문기관에 문의하여 상담과 치료를 받으세요.
청소년기 인터넷 게임 및 스마트폰 사용 중독, 올바르게 사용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